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네, 집사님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대학교에 가면 성적을 A, B, C, D로 매기지 않습니까? 그런 경험 있으시죠? 이거는 서양식 방법이에요. 그래서 A 학점은 아주 잘한다는 것이고 B는 중간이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 C 학점은 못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 D는 아주 못한다는 거고요. 거기다가 F는 낙제라는 말이에요. 이게 서양식의 학점의 방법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는 옛날부터 성적을 어떻게 매겼습니까? 수미 양가로 매겼잖아요. 수는 빼어날 숫자예요. 그래서 수를 맞았다는 것은 남들보다 빼어나다, 빼어나게 잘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우는, 우는 뭐예요? 우수하다, 우수하다. 그러니까 우도 잘한 셈이 되는 거예요. 미는 뭐예요? 아름다울 미자잖아요. 미를 받았다 해도 인상 쓸 일은 아니라는 거죠. 아름다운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다음에 여러분 양은 어떨까요? 여러분 양 맞아보신 경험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예, 양은 아주 양호하다는 뜻이래요. 양호하다는. 그러니까 서양식으로 하면 D가 아주 못했다는데 우리나라식으로 양은, 양을 바꿔도 우리는 아주 양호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수미 양가 중에서 마지막 가는 뭘까요? 가. 가는 가능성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서양에서는 F를 받으면 너는 낙제야 이렇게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가라는 점수를 주면서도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아직도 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다시 한 번만 더 해보렴. 그러고 보니까 우리 조상들이 참으로 지혜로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도 보면 불가능의 인간들이 주님을 만나서 가능하게 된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부 베드로가 밤새 그물을 내렸는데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F학점 낙제 인생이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를 가능한 인생으로 부르신 거예요. 또 그 잘난 바울도 스데반 집사 죽이고 기고만장하게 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죽이겠다고 할 때 보면 여러분, 이게 F학점 낙제 인생 아니겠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런 낙제 인생 바울도 가능한 인생으로 삼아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모순투성이고 부족한 것 투성이지만 정말 저 서양식의 그 점수로 본다면 F학점을 받을 수 있는 우리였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을 이렇게 어, 다 귀하게 아주 빼어날 <laughs> 숫자처럼 이렇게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어, 그런 의미에서 한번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우리 화면으로 그냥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인생이 정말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과거에는 F학점 낙제 인생이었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비방하고 박해했으며 심지어는 폭행, 살인까지도 했다는 거죠. 신앙적인 입장에서 볼 때 이런 낙제 인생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정말 주님이 아니었다면 그는 구제불능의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F학점 낙제 인생으로 보지 않으시고 가능성의 시각으로 보셨고 그를 사용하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래서 복된 일입니다. 아멘. 우리가 믿는 신앙을 한마디로 말하라면 그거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일까요? 제가 아까 예배 전에 찬양하면서 말씀드렸죠. 한번 누가 대답해 볼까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 사랑 뭘로 안다고 제가 아까 찬양할 때 얘기했는데 누가 한번 대답해 보세요.
십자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 흘림, 그것으로 이렇게 주님의 사랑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세계적으로 자기 자녀들을 아주 끔찍히 사랑하기로 유명합니다. 우리 박금현 집사님, 우리 김인경 아버님도 육남매를 끔찍히 사랑하셨어요. 그러다가 우리 자녀들 어떻습니까? 조금 연약한 자녀, 아픈 자녀가 있으면 가슴이 시퍼렇게 멍이 들도록 사랑하는 게 우리네 어머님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나 그 사랑보다도 더 큰 사랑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일컬어 십자가 사랑이라고, 피 흘림의 사랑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리신 이유 딱 한 가지. 그것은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건 뭐라고요? 사랑이었다고. 온 인류를 사랑하는 그 사랑 때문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이동식 성소는 성막이었어요. 자, 앞에 여러분 저것을 어, 레위지파에서 저걸 다 걷어서 이동할 때마다 어깨에다 메고 이동을 했어요. 자, 성막의 구조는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저기에 화면으로 보시면 입구가 문이 하나 있어요. 자, 어쨌든 제가 다음에 이제 성막을 한번 설교하려고 하는데 지성소와 성소로 나뉘어 있습니다. 성소는 백성들이 누구나 와서 예배할 수 있는 곳, 기도할 수 있는 곳이에요. 이에 반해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딱 한 번 들어가서 백성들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용서를 비는 장소였어요. 그러니까 지성소는 여러분 얼마나 거룩한 장소입니까? 유일하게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딱 한 번 들어가는 곳이 이 지성소였다는 거예요. 이런 규정을 어기고 들어가는 제사장이 있다면 그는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지성소는 거룩한 장소라는 개념도 있습니다만 은근히 두려운 장소였어요. 일반 백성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가까이 할 수 없는 곳이에요. 대제사장이 두려움을 가지고 들어가야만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지성소에 일반 백성들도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셨으며 피를 흘려주신 덕분에 대제사장만이 유일하게 들어갈 수 있었던 그 공간에 누구나 들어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이 영상이 조금 시간 때문에 한번 보십시다. 네, 한번 열어보시죠.
저게 이제 이스라엘 남쪽 사막에다가 만든 성막 모형이에요.
네.
실제, 실제 이 성막을 광야에다 만들었답니다.
사막에다가 일 대일로 만든 거예요.
실제 크기로.
일 대 축소해서 만든 게 아니고 아, 모양 그대로.
세상에, 세상에.
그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광야에서 친 성막 모양의 그 분위기를 다 알 수 있어요. 뭐 신에다 만든 것도 아니고. 그 옆에 이제 시띠나무도 보이고 있고요.
음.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안에서 이렇게 보면은 저런 뭐 뒤, 뒤에 이렇게 천막 친 게 있죠?
오. 네.
네.
네네네.
저기가 이제 그 성소와 지성소. 지금 저 보이는 것은 바깥에 이 제단 뿔, 번제단 뿔.
아.
아.
일단은 보세요.
아, 세상에.
번제단 뿔이에요. 그 저 제물이. 그리고 성소 아까 성소 안에 들어가면 저 앞에가 지금 이제 저 성소인데 성소에 있는 오른쪽에 떡상이에요.
네네. 아, 네.
진설병상. 여섯 개씩 두 줄로 돼 있어요.
아, 여섯 개.
여섯 개씩 두 줄로 예, 돼 있고, 이제 마시는 물 담는 것도 있고요.
어, 그대로.
예, 저게 이제 여섯 개씩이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왼쪽에는, 어, 등대예요.
네.
등대.
네.
일곱 가지 가지.
묵직대. 예. 아, 등대.
일곱 가지 가지가 아몬드 나무예요.
네. 아.
살구나, 한국 성경에는 살구나무로 했는데 아몬드 나무 모습으로, 그 모습으로 이렇게 조각을 해놨어요.
음.
저기다 이제 불을 밝히는 거죠. 성소.
네.
아.
어려운. 그러면 저거는 이제 분향단. 성소에 들어가면 딱 정면에 있어요.
아.
분향단.
예.
향을 피우는 거.
어.
향을 피우는 거. 그리고 저기에도 역시 뿔이, 저 내 모퉁이에 뿔이 지금 있고, 어, 부삽도 있죠. 향이니까 그, 저 숯이나 재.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다가 이제 대제사장의 모습.
네.
음.
의상을 저렇게 입으신 거죠?
예, 의상을 했어요. 대제사장 모습인데, 저 가슴에는 열두 보석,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보석, 흉패에다가 이렇게 매달았던, 매달고 있는 모습을, 어, 보고 있어요.
어머나. 오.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어깨,
저기가 사실 제사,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데 아니었나요, 지금?
예, 지성소만.
네.
지성소만. 일 년에 딱 한 번 그것도.
음.
예. 지성소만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에는 두건을 썼어요.
아.
거룩한 하나님 앞에 하는 의식. 그 다음에 저기서 지성소에서 이제 저기 지성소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성소에서 지성소로.
예, 저건 아무나 들어가면 죽어요.
음. 오.
그 목사님 지금 들어가시는 거 아니세요?
그렇죠. 들어가면 죽죠.
아, 의상을 입으셔야죠.
아, 이제 죽는데
아.
예.
안 죽도록 예수님께서
예.
어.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저기에 그 가운데 보면
맞아요. 저건 구약시대니까.
아.
성소, 지성소 지금 저, 저 커튼을 열고
우와.
아.
들어가잖아요.
예.
저 커튼을, 커튼이 예수님의 육신이에요.
아유.
세상에.
예수님의 육신이, 저 육신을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저 커튼을 찢어버렸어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우리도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그래도 안 죽는 거예요.
아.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우리 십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랬어요. 구약시대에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공간, 그 거룩한 장소에 누구 덕분에 들어간다고요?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들어갈 수 있는 힘을 얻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도대체 어떻게 해 놓으셨기에 구약 시대에는 상상도 할 수 없던 공간에 머물 수 있단 말일까요? 우리 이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제가 빨간색으로 줄 그어놓은 그 단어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한번 그것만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새로운 살 길이요. 네. 이보다 복된 말이 또 있을까요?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새로운 살 길이 열렸다는 말은 이전에는 죽는 길에 서 있었던 우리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그 살 길을 열어놓으셨는데 어떻게 열어놓으셨냐면은 성막에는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그 지성소와 백성들이 머무르며 예배한 공간이 성소 사이로 가로막는 아까 그 휘장 그 열고 들어간 그 휘장, 지금은 이제 그냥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그렇게 되었죠. 그 휘장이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 지었어요. 그런데 이 지성소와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사건이 발생했다는 거죠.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그 휘장이 찢어졌으니까 대제사장만 유일하게 일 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었던 그 공간에 이제 누구나 다 열린 공간이 되었다는 거예요. 언제 이렇게 되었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를 흘리실 때 이렇게 되었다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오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과 동시에 이 성소에 있던 휘장이 어디서부터 어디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아래에서 위로 찢어졌다고 하면 이건 누가 찢어요? 사람이 찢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이 휘장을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찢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여러분, 왜 찢으셨을까요? 왜 하나님이 찢으셨을까요? 그동안 이 지성소는 백성들에게 있어서 두려움의 장소였어요. 그래서 그곳은 백성들이 가까이 할 수 없는 곳이었고 대제사장에게도 두려움으로 들어가는 장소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활짝 열어놓기로 결정을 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쉽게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신 거란 것이에요. 무엇으로요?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이 땅을 살고 있는 모든 인류에게 어떤 길? 새로운 살 길을, 살 길이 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구약시대에 하나님은 두려운 분으로 자주 등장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경을 읽다가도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그것을 읽지 못하고 그냥 지나갔대요. 너무 두려워서. 그러나 예수님께서 성소의 휘장을 찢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되었고 상상도 못할 정도로 친숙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아버지라고. 아버지라고. 예수님께서 짊어지신 그 십자가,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피 덕분에 우리는 구약시대에 상상하지도 못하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히브리서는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기, 하는 겁니다. 그 길을 열어놓으셨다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드신 복된 길이 이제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내게로 오면 목마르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제 우리 하나님을 친숙하게 열어놓으신 이 길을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저희들이 어떻게 그럼 살아야 되느냐는 거죠. 첫 번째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오늘 이십이 절입니다. 본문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아멘. 여러분, 감리교의 창시자 존 웨슬리 목사님이 처음부터 그렇게 막 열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했는데 그가 십칠 세기 후반에 헨리 스쿠걸 목사님이 책을 쓰셨는데 어떤 책이냐면 인간의 영혼 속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라는 책을 읽고 기독교가 무엇이냐고 이것을 알게 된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기독교가 무엇이냐? 시작. 인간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온 것이다.
아멘. 이게 기독교라는 거예요. 인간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십니까? 아멘. 네, 그렇습니다. 이 목사님은 기독교가 무엇이냐는 그 책에서 인간의 영혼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온 것이라고 정의했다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라는 거죠. 이 책을 읽을 때까지 웨슬리 목사님은 오랜 생활 동안 하나님이 자기 속에 들어와 임재하고 계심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책을 보고 목사의 아들로 태어난 존 웨슬리 목사님은 이제 그동안 당신 속에 하나님이 들어와 계신 걸 모르다가 이 책을 읽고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재하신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열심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 있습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찬 여러분들의 영혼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그동안 그렇게도 나와 익숙하기만 하던 것들과 결별하는 게 믿음의 삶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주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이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마-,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 믿음의 조상이 되기 이전에는 자신의 고향과 얼마나 익숙해 있었겠어요. 그러나 그렇게도 익숙했던 그 고향과 결별하고 난 후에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익숙한 그 우리들에게 늘 세상적인 게으름, 나태, 또 먹는 거, 우리가 막 풍성한 거, 너무 넘치게 먹는 거, 이런 것들. 믿음은 이런 익숙한 것들과 결별하는 순간부터 성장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믿음을 가졌다면, 여러분들이 늘 이렇게 익숙했던 것이 하나님 앞에 옳지 않다고 여긴다면 그것과 과감하게 끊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의 믿음이 자란다는 거예요. 그걸 끊지 못하고 있으면 우리의 믿음은 제자리 걸음하는 것도 다, 어, 정말 다행이죠. 후퇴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은 예수님께만 집중하는 것인데 그 집중한다는 것은 우리와 이렇게 친숙한 것, 이런 것들과 과감하게 끊어야 된다는 거죠. 오래전에 국민일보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이 집사님이라는 어느 교회의 전도팀에 속해 있는 이 집사님께서 우리 행암리 같은 이런 시골교회 전도를 왔다고 해요. 작은 시골 마을이라 서울 사람들은요 전도지를 줘도 안 받아요. 그런데 이 집사님이 시골 마을에 와서 전도를 하는데 다 전도지도 받아주고 외면하지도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사님은 막 힘이 나서 전도지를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전도를 하는데 그 어르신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입을 딸싹딸싹 하시면서 한마디 하시는데 뭐라고 하냐면, 이봐요, 내 형이 목사요. 그런 형님이 믿는 예수가 나는 실소. 내 옆집 사람도 집사요, 집사. 말도 마십시오.
대부분 가족들 중에는 한두 명의 신앙인들은 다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있던 이 집사님은 자기도 모르게 <laughs> 너무 화가 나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아, 그러니까요. 예수 믿는 놈을 믿지 말고 예수님을 믿으시라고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지 예수 믿는 사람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경우에 제가 전도하러 가보면 교회에서 시험 들어서 누구에게? 제일 많은 게 누군지 아세요? 목사예요. <laughs> 두 번째는 이제 뭐 장로님, 여기 장로님이 오늘 계세요. 그 다음에 이제 안수 집사님, 그런 분들에게 시험 들었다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믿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며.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수님만 바라보시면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소망으로 초지일관해야 합니다. 네, 옛날 뱃사람들은 북극성을 보고 항해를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북극성은, 이 북극성이 기준이었던 이유는 다른 별들은 이렇게 계절에 따라서 변하는데 북극성은 움직이지 않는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 이 북극성이 기준이었던 것처럼 신앙에도 기준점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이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또 약속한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아멘. 여기서 미쁘시니 이 말은 믿음직스럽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천국을 약속으로 주신 하나님은 믿음직스러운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북극성처럼 틀림없이 그 자리에 계신 분이라는 거예요. 누가 움직입니까? 우리가 움직일 뿐이에요. 살면서 다른 기준점을 찾지 말고 다른 데에 소망을 두면서 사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 움직이지 않고 항해해야 한다고 성경은 말하는데 소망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초지일관하며 우리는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수도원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중세 어느 수도원에 입문한 젊은 수도사가 온갖 잡념에 시달리다가 그 원장을 찾아가서 고민을 털어놨대요. 원장님, 내가 이렇게 수도사로 여기에 수도를 하러 왔는데 내 머리가 온갖 생각에 시달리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수도원장이 젊은 수도사는 이제 자기가 수도원에 들어온 거가 좀 흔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수도원장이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대요.
솥에 파리나 짐승이 몰리는 것은 솥이 차갑기 때문이지요. 솥이 뜨거워지면 파리뿐만 아니라 어떤 짐승도 가까이 다가서지 못하는 법이랍니다. 이렇게 말했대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우리 여름에 그 솥, 그 가마솥이 이렇게 식어가지고 좀 따뜻하면은 파리가 까맣게 몰려온 저도 기억인데, 막 팔팔팔팔 끓고 있는 솥에는 절대로 파리가 올 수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젊은 수제자는 기도실로 다시 돌아가서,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도 주님께만 소망을 두고 정말 뜨거운 신앙으로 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때 뜨거워졌던 가슴들이 여러분 식어져서 파리 같은 세상의 제약들이 여러분에게 꼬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 소망을 두고 뜨거움으로 초지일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봅니다. 시작. 사랑으로 격려해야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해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오늘 제가 이야기를 좀 많이 하게 됩니다. 결혼한 지 한참이 되어서 아기가 없던 가정에 여자 아기가 하나 태어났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다 태어났으니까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남편은 아침이면 일 나가고 부인은 아침을 먹고는 마을로 아기를 자랑하려고 나갑니다. 그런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한다는 이야기가, 아이고 장군감이네요. 여자아이인데 피부는 좋네요. 그런 소리만 할 뿐 예쁘다는 소리를 안 하는 거예요. 엄마로서 자기가 보기에는 한없이 예쁘기만 한데 어느 누구도 예쁘다는 소리를 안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날도 마을로 아이 자랑을 하러 나갔는데 지나가던 길손이 아이를 보더니, 아이가 참 예쁘네요. 세상에 이렇게 예쁜 아이가 다 있단 말입니까? 정말 예뻐요. 마치 자구새끼 챙이처럼 생겼어요 한단 말이에요. 엄마로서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자기 아이가 예쁜 것을 알아보는 이가 처음 생겼다는 거예요. 그 길손을 집으로 가자고 했어요. 그래서 있는 반찬 없는 반찬 다 꺼내서 그 길손을 대접을 했다는 겁니다. 그 길손은 밥을 먹으면서도 아이를 향하여 예쁘다 예쁘다를 계속합니다. 그리고 실컷 먹고 길손은 떠나면서도 예쁘다 예뻐, 자구새끼 챙이야, 자구새끼 챙이야 이렇게 하고 떠났다는 거예요. 저녁이 되어서 남편이 돌아왔어요. 여보 여보 여보, 글쎄 오늘 낮에 우리 아이가 예쁘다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래? 그 사람이 얼마나 예쁘다고 했는데, 그런데 예쁘다 하면서 자구새끼 챙이같이 생겼다고 하던데 자구새끼 챙이가 뭐요? 그래서 하도 좋아서 그게 무슨 말인지도 물어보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남, 남편이 당장 소리를 버럭 지르면서 아이고 이 바보 같은 마누라야 그것도 몰라 하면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구는 멱자구의 준말인데 멱자구는 평안도의 개구리라는 말이래요. 개구리. 그러니까 자구 새끼 챙이는 뭐겠습니까? 올챙이. 예, 그렇습니다. 개구리 새끼 올챙이처럼 생겼다는 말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소리를 해놓고도 그 길손은 있는 반찬, 네, 배 두드리면서 실컷 얻어먹고 갔으니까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가 뭐라 해도 엄마가 보기에는 자기 아이가 이 세상에서 최고로 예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내 자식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낳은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말 한마디가 밥을 얻어먹게 하기도 하고요. 말 한마디가 평생 동안 미움을 받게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잠언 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때에 맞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서로 돌아보고 사랑으로 격려하는 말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마음 담아서 사랑합니다. 한번 말씀 좀 축복 한번 해주세요. 격려의 말. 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을 알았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고 말입니다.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자고요. 그리고 소망으로 초지일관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보자고요. 그리고 사랑으로 서로 돌아보며 격려하며 살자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주가 아니라 축복을, 듣기 싫은 소리가 아니라 듣기 좋은 말을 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가 되는 그런 행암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의 피를 통해 새로운 살길을 얻은, 얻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두렵게만 느껴졌던 그 지성소에 우리가